다윗에게 신앙의 길을 묻다 47번째 시간으로 다윗의 은혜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다양한 여정과 경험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정리하기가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합니다. 성장 과정, 또 관계, 또 목표, 또 수많은 도전과 또 그것들을 극복해낸 삶의 난관들, 극복해낸 경험들, 그리고 삶의 난관들이 복잡하게 얽혀서 이루어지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구름 한 점 없는 햇볕만 비추는 인생도 없고, 또 새까만 먹구름이 가시지 않는 하늘처럼 슬픔과 역경만 계속되는 인생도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순한 인생살이는 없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의 인생살이가 그렇듯이 다윗의 인생도 그랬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그야말로 파란만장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인생 여정 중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건만큼 더 가슴 아픈 일도 없습니다. 자기를 죽이려는 아들을 피해서 야반 도주를 해야만 하는 기가 막힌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은 은밀히 그리고 조용하게 반역을 준비했습니다. 압살롬의 반역 음모는 그가 외갓집으로 피신할 때부터 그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시간을 전체 합친 7년 만에 윤곽이 드러납니다. 그는 긴 시간 동안 매우 치밀하게 아버지 다윗의 왕권을 찬탈하기 위해서 계획하고 준비했고 그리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압살롬과 다윗이 살던 예루살렘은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닙니다. 작은 도시인데 등잔 밑이 어둡다라는 말처럼 압살롬은 아버지 바로 코앞에서 반역을 준비한 것입니다. 아버지 다윗이 나라의 정사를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사이에 압살롬은 교묘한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공교롭게도 압살롬의 전략이 잘 먹혀들었던 것 같습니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고위 관료들과 심지어는 다윗의 최측근으로 여겨졌던 아히도벨까지 반역에 가담했기 때문입니다. 성경 속에 펼쳐지는 이 사건의 전말을 찬찬히 읽어보면 압살롬이 극악한 살인마라기보다는 백성들의 칭송을 받는 왕의 면모를 잘 갖춘 사람이라는 인상을 받습니다.
그의 살인은 불의에 대한 저항이었고 또 게다가 그는 백성들과 이스라엘의 유력한 사람들에게까지 칭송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성경은 압살롬을 매우 친근하고 따뜻한 사람으로 묘사합니다. 오늘 보면 5절인데요. 오늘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앞쪽에 5절을 보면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면 압살롬이 그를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뭔가 탄원을 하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왕께 와서 재판을 청구하는 일들이 이스라엘 사회에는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일이 있는 백성들이 왕 앞에 와서 송사를 하려고 하면 이 압살롬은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그들의 어깨를 쓰다듬고 일으켜 세우면서 그들에게 입을 맞춘 거예요. 매우 자애롭고 따뜻한 모습으로 이 압살롬이 그려집니다. 불의를 견디지 못하는 공의로운 사람 같기도 하고 약자를 보살피고 백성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자상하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처럼 보인 겁니다. 결과적으로 성경은 본문 12절을 보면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졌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모습은 이와는 매우 대조적입니다. 14절인데요. 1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압살롬이 반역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다윗은 기껏 최대한 빨리 도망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이 위급한 상황에 왕으로서 이런 소식을 듣고 나서 가장 먼저 생각한 것이 도망치는 겁니다. 압살롬의 기세에 눌려 단 한 번의 저항도 없이 도망치는 힘없고 나약할 뿐만 아니라 무능한 왕처럼 보일 뿐입니다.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 앞에서 어떤 두려움도 없이 물매를 돌리며 달려갔던 그 용감한 기상과 믿음의 기백은 더 이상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아들의 위협을 피해 달아나는 다윗은 뛰어날 것도 특별할 것도 없어 보입니다. 그저 자기 목숨 하나 챙기기에 급급한 비겁한 지도자로 보일 뿐입니다. 다행히 가족들과 함께 있는 신하들이죠. 자기의 가족과 함께 있었던 신하들을 챙겨서 가기는 했지만 여전히 실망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처럼 나약하게 무너지는 다윗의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적어도 오늘 본문은 다윗을 우리보다 더 탁월하거나 수준 높은 사람으로 꾸미지 않습니다. 우리보다 더 용감하거나 의로운 인물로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미 다윗과 압살롬의 대결에 대한 결과를 예상할 수 있듯이 하나님은 압살롬이 아니라 다윗에게 승리를 주시고 그의 왕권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의 역사는 압살롬이 아니라 다윗을 선택했을까요? 왜 압살롬 사람들의 막강한 지지를 등에 업고 있는 그리고 혜성처럼 등장한 압살롬이 아니라 무능하게 도망치는 다윗을 이기게 하셨습니까? 그 이유는 다윗의 승리가 바로 하나님의 승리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인간의 참혹한 죄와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신 뜻을 계획대로 성취하는 분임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연약하고 완고하고 불순종하고 심지어는 죄를 짓고도 반성하거나 회개하지도 않는 여러 종류의 인간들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은 여전히 실행 중이며 모든 것이 그분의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여전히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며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실패하고 도망하는 다윗의 모습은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압살롬에게 쫓겨 도망하는 나약한 다윗을 보는 것이 단지 안타까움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이요 좋은 소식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바로 도망치는 다윗과 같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일으키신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실패와 절망 속에서 인생의 답을 찾지 못하는 우리들을 다시 일으켜 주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자는 단지 경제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인생의 모든 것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실패한 사람들을 뜻합니다. 소위 다윗처럼 뭔가에 쫓겨 도망치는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도망치는 사람이 인생의 전세역전을 일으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한 번도 실패하지 않는 삶이 위대한 인생이 아닙니다. 교회의 역사는 압살롬과 같은 위대한 위인의 역사가 아닙니다. 우리와 같은 여러 종류의 죄인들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의 역사입니다. 보잘것없는 인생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만나고 회복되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눈먼 자와 같고 눌린 자와 같은 절망의 인생이 복음 때문에 참된 자유를 누리고 기쁨을 깨닫게 되는 은혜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처럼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고 하더라도 위기는 위기입니다. 다윗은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다윗은 이 엄청난 위기 상황을 예상 밖의 방법으로 대처합니다. 압살롬에게 쫓겨 탈출하는 이 다윗의 모습 속에는 우리가 배워야 할 위기 대처 방법이 담겨 있어요. 다윗은 아주 놀라운 위기 대처 방법을 선택을 하는데 전략적으로 그걸 선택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근데 첫 번째, 다윗의 위기 전략, 위기 극복 전략은 하나님의 은혜에 모든 것을 맡기는 은혜 전략입니다.
본문 25절 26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하리라. 아멘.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은 다윗이 예루살렘을 탈출해서 광야길로 향할 때 함께했던 인물들입니다. 그들은 레위 사람들과 함께 법궤를 메고 다윗을 따라 나섰습니다. 당시 법궤는 이스라엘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의 그 임재와 권능을 상징하는 강력한 물건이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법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냅니다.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에 그 임재와 권능의 상징인 법궤를 원래 있던 곳으로 돌려보낸 것입니다. 법궤를 돌려보냈다는 것은 하나님의 궤를 개인의 이익이나 목적의 수단으로 사용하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인 것은 사실이지만 다윗은 자기의 안전을 지키는데 하나님의 법궤를 이용하려는 유혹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는 결코 재앙을 면하거나 불확실한 미래의 궁금점을 푸는 점괘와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여러분, 차 대시보드에 성경책 올려놓는다고 사고 안 나는 거 아닙니다. 뒤에다가 익투스 붙이고 다닌다고 해서 사고나 혹은 어려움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사무엘상 4장을 보면 법궤를 우상처럼 앞세우고 전쟁에 나갔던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법궤를 빼앗기는 치욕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적어도 하나님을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으로 법궤를 자기의 목적의 수단으로 삼는 실수를 반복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법궤를 자기 안전의 수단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다만 자신의 모든 행보를 하나님의 은혜와 뜻에 맡겼습니다. 그는 만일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다면 나를 돌려보내실 것이겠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따르겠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최상의 결과를 주시면 좋겠지만 끝내 돌아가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모든 것을 이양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33장 19절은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아멘. 다윗은 분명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의지해서 자신이 처한 곤경 속에서 간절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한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인생의 최대의 고비와 위기 앞에서 진정한 겸손과 참된 순종을 보이는 성숙한 성도의 모습을 회복합니다. 모든 것이 잘 될 때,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 때 이런 신앙의 모습을 보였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기에 너무 늦은 시간이란 없기 때문입니다. 고통 속에라도 다시 하나님을 찾고 신앙이 회복된다면 고난은 오히려 은혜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맡기고 긍휼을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에 모든 것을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절망 중에 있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최상이 될 수도 있고 최악의 결과가 될 수도 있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셔야 됩니다. 아무리 절박해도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목적을 이루는 수단으로 사용하려는 유혹을 물리쳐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의 모든 것을 맡기는 은혜 전략에 흔들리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절박한 다윗이 위기 극복을 위해 세운 두 번째 전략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기도 전략입니다. 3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아히도벨은 다윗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정치적으로 가장 거물급의 인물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을 한 장 넘겨서 16장 23절을 보면 아히도벨이 어떤 사람인지를 묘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때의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무슨 말입니까? 아히도벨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 같다는 거예요. 아히도벨의 말은 마치 하나님의 말씀처럼 권위와 힘이 있을 만큼 강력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가 다윗을 배신하고 압살롬과 함께 반역에 가담을 했으니 다윗에게는 심각한 위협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은 분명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엄청난 상황에서 그 마음속에 분노를 표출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순간 기도하는 다윗이 특별해 보이는 이유는 밧세바 사건을 마무리 짓고 이후에 솔로몬이 출생한 다음에 그때부터 지금까지 다윗이 기도하는 장면이 한 번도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적어도 지난 몇 년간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해야 할 간절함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자식들 사이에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압살롬이 반역을 꾀하는 과정에서도 다윗은 기도했다고 하는 성경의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히도벨로 인해서 위기가 발생하자 다윗은 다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고난이 그를 다시 기도의 자리에 앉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할 때 고난이 축복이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대답을 안 하시는 걸 보니 그래도 고난은 안 왔으면 하는 마음이시겠죠. 맞습니다. 누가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아이작 싱어라고 하는 미국의 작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기도에 대해서 좋은 아주 말을 남겼는데, 저는 고난을 겪을 때만 기도합니다. 그런데 항상 고난을 겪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도합니다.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항상 고난이 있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기도가 은혜의 통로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은 고난을 겪고 있을 때 비로소 기도를 회복했습니다. 기도를 통해 인생의 모든 행보를 하나님의 은혜에 맡겼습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은혜 전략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성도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에 모든 것을 맡기는 강력한 승리 전략인 것입니다. 성도는 자신이 가진 능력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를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히브리서 2장 11절은 말씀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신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자녀라 하더라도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죄에서 떠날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셔서 그의 뜻을 드러내시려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모든 행보를 하나님의 은혜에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를 멈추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